안녕하세요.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옥수수를 파종해 볼 거예요. 저희가 작년에는 옥수수 모종을 인터넷에서 구입해서 사용을 했는데 올해는 소독약에 담가 놓은 이 옥수수 알갱이를 105구짜리 포트에 파종해 볼 건데요. 옥수수 파종하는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꿀 빠는 가족!
아니, 춘향이 저기 숨어 있었어. 여기 춘향이 있고요. <laughs> 몽룡이 있습니다. 왜 거기 들어가 있냐고. 응. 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옥수수 알갱이를 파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옥수수를 파종해 볼 건데요. 여주를 가식했을 때와 같이 포트 안에 반 정도 상토를 채운 다음에 옥수수 씨앗을 한 알씩 넣어서 상토로 덮어줄 거랍니다. 자, 그럼 이제 상토를 반 정도 채워줄 건데요. 제가 여주를 가식할 때 밑에 상토를 너무 조금 깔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반 이상 3분의 2 정도를 밑에다 먼저 깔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토를 조금 부어준 다음에 한번 흔들어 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너무 많이 들어간 상토를 조금씩 찝어서 빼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상토를 3분의 2 정도 다 채웠어요. 이제 이 위에다가 여주 씨앗을 심었을 때 사용했던 핀셋을 이용해서 이 소독된 옥수수 씨앗을 하나씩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집어서 그냥 포트 위에 올려줄 거예요. 지금 포트에 상토가 깔려있기 때문에 하나씩 올려준 다음에 이따가 상토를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넣고 있는데 사실 여주 씨앗을 가식할 때보다는 옥수수 파종이 훨씬 더 쉽네요. 왜냐면 여주는 씨앗이 뿌리가 조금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뿌리가 다치지 않게 조심히 심어야 하거든요. 근데 이 옥수수는 뿌리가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았어요. 살짝 길어질 정도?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엄마랑 언니는 밭에 갔는데요. 지금 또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돌수집기를 빌려다가 밭에 있는 돌을 치우고 있습니다. 저희 감자밭 옆에 돌 엄청 많이 나오는 거 아시죠? 제가 쇼츠로도 올렸는데 감자밭 바로 옆에 돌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돌수집기를 이용해서 돌을 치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김밥도 싸가고 샌드위치도 싸가고 그랬어요. 아, 이렇게 따뜻한 봄 날씨에는 김밥이랑 샌드위치 싸들고 어딜 놀러 가야 되는데 저희는 밭으로 출근을 합니다. 그래도 아직은 좋아요. 네, 뭔가 살아있음이 느껴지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떠드는 사이에 드디어 105구짜리 포트에 옥수수를 거의 다 심어갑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옥수수를 포트에 넣어봤고요. 이제 이 위로 상토를 덮어볼 거예요. 상토를 뿌려주고 옆으로 흙을 좀 밀어주면 잘 덮입니다. 근데 항상 씨를 뿌릴 때는 기대도 되고 또 이 씨앗이 스스로 자라는 걸 보면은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뿌듯한 마음도 있고요. 농사 짓는 사람들이 몸은 건강하지 못해도 정신만은 또 건강합니다. <laughs> 이렇게 첫 번째 옥수수 포트가 완성되었고요. 이제 조금 가까이서 옥수수 파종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트 위에 상토를 먼저 뿌려볼게요. 반에서 3분의 2 정도 뿌려줄 거랍니다. 이제 한번 흔들어주고 이렇게 많은 것들은 조금씩 빼줍니다. 이제 옥수수 씨앗을 하나씩 파종할게요. 얻어 걸렸어요. 어우, 촬영하면서 하려니까 힘드네. 옥수수 색깔이 너무 예뻐졌어요. 소독약에 담가놨더니 색깔이 아주 예쁘죠잉? 하여튼 이런 식으로 옥수수 알갱이를 다 포트 위에 올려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포트 안에다가 옥수수 씨앗을 다 놓았습니다. 이제 상토를 부어줄 거예요. 일단 이 정도를 뿌려주고 싹 긁어줄 거예요. 이러면 다 덮이죠? 자, 이렇게 두 판의 파종을 마쳤는데요. 옥수수 종자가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과연 105구짜리 포트가 몇 개나 나올지 엔딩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계속해서 파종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춘향아. <laughs> 아니야, 더 자.
여러분, 하다 보니 여주 가식하는 것하고 옥수수 파종하는 게 좀 달라서 애초에 이렇게 포트 위에 상토를 가득 채워놓고 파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쏙 눌러주면 되기 때문에 포트를 굳이 반 정도 채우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주 씨앗은 가식이다 보니까 그 뿌리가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반만 깔아놓고 그 위에 살짝 씨앗을 올린 다음에 상토를 덮는 방법으로 했었는데요. 옥수수 씨앗은 뿌리가 나와 있지도 않고 살짝 힘줘서 눌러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포트 안에 상토를 가득 채운 다음에 씨앗을 찔러 넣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있나 없나 잘 봐야 돼요. 까먹었어. 잘 안 보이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도 옥수수를 파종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려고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계속해서 옥수수를 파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게 뭐야. 자, 여러분, 이렇게 105구짜리 포트 10판에 옥수수 파종을 끝냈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좀 당황스러웠는데요. 아직도 옥수수 알이 이만큼 남았어요. 그래서 포트를 다시 찾아보고 있으면 요거까지 다 심어보겠고요. 우선은 이 10판의 포트에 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올해 옥수수 파종이 모두 끝났습니다. 햇빛. 이제 이 옥수수 모종은 물도 잘 주고 햇빛을 잘 쬐어가면서 잘 길러볼 거고요. 나중에 옥수수 심는 모습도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